어.
선호 벌써 힘드네.
긴장했다며. 잘했다며. 야, 잘했다며.
잘했어.
우리 선호 전체적으로 빨라.
동호 형.
동호 형 멘붕한다.
야, 박자 왜 이래?
너무
빠르다.
이게, 이게 웃겨. 어, 노래 좋아.
뽕짝인데? 열어줘, 열어줘, 열어줘.
아, 용국이가 잘하네.
와.
용국이가 잘하네. 아니네.
어, 다니엘.
와, 멋있다.
이 악물고 한다, 이 악물고.
아, 진짜 힘들어.
열어줘.
노래 괜찮은데? 강동호 포기했어 지금. 난 못했어.
야, 너 거의 울었어? 너무 힘들어. 살려주세요.
와.
커트.